안녕하세요. 막국수를 먹기 전에 날씨가 좋아 남한산성에 들렸습니다. 막국수집 영상은 오십 초부터 시작됩니다. 남한산성 근처 막국수집 송가네 막국수에 왔습니다. 가게 내부입니다. 중앙 테이블 좌석이 있고요. 룸은 두 개가 있었습니다. 저희는 비빔막국수 두 개에 수육 하나를 주문했습니다. 뒤에는 수육 맛있게 먹는 방법도 나와 있네요. 먼저 수육이 나왔습니다. 참나물과 쌈재료들이 나왔습니다. 수육이 부드러우면서 탱탱하니 맛있어 보이네요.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향긋한 참나물이 수육과 잘 어울려 맛있었습니다. 비빔 막국수도 나왔습니다. 비빔 막국수는 양념이 자극적이지도 않고 면발도 탱탱하니 맛있었습니다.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